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는 행복을 위해 아버지 집을 떠났지만 그가 경험한 것은 비참한 삶이었습니다. 곧 교회를 떠나서는 행복이 없다는 메시지입니다. 무신론자들은 행복을 원하다면 교회를 떠나라고 합니다. 칼 막스나 니체는 인간의 불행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다. 행복하려면 하나님을 신의 자리에서 끌어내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출세에 방해가 되고 행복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납니다. 탕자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집을 떠난 탕자에게 행복이 없는 것처럼 교회를 떠난 인간에게 행복은 없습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요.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요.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빠졌습니다. 교회를 잃으면 영생을 잃습니다. 건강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좀 더 오래 사느냐 일찍 죽느냐의 문제이지 결국은 다 죽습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잃었다고 다 잃은 것은 아닙니다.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이 다 잃은 것입니다. 교회를 떠나면 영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떠난 사람이야말로 다 잃은 것입니다. 명상록의 저자로 잘 알려진 아우구스티누스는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이 없다고 했습니다. 교회는 구원과 영생의 복을 받는 장소입니다. 세상 복을 원하는 사람들은 굳이 교회에 오지 않아도 됩니다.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부자 많습니다. 건강을 원하는 사람들, 출세를 원하는 사람들도 굳이 교회 오지 않아도 됩니다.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더 건강하고 더 출세한 사람들 많습니다. 인간이 현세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은 교회를 떠나서도 얼마든지 누릴 수 있습니다. 행복이나 기적이 교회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무당이나 중들도 기적을 일으킵니다. 대전의 계룡산에 가면 기적 일으키는 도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고 꼭 교회에서만 얻을 수 있는 축복이 바로 구원이고 영생입니다. 교회 와서 예수를 만나야 하고 믿어야 합니다. 인간의 진짜 행복은 돈도 명예도 인기도 출세도 아닙니다. 이런 것은 잠시 지나가는 행복일 뿐입니다. 진짜 행복은 교회에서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영생을 소유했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을 때 참 행복합니다. 교회를 떠나서는 참 행복이 없습니다. 탕자는 아버지의 집에만 행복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돌아왔습니다. 행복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영생을 소유할 때 누리는 축복입니다. 영생을 주심으로 행복을 주시는 예수님을 마음껏 전하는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응원합니다. 샬롬.